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로스트소드 한 장이라도 꼭 존버하셔야 돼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죠. 이 주 업데이트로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좀 엘린 관련된 파장이 좀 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엘린 같이 이제 상향 패치해주면서 이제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는데 추가가 되는 게 있습니다. 근데 이것도 사실 말이 좀 있었었어요. 왜냐면 어, 레벨에 이제 상, 그 올라가는 데 있어서 요구되는 경험치 책이 큰데 실질적으로 이제 던전에서 얻을 수 있는 양은 크지가 않다 보니까 요거를 조금 상향해달라라고 이제 이야기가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상향이 됩니다. 그래서 요 이제 황금 고블린 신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경험치 북 관련돼서 이제 층수가 이제 확장이 돼요. 그래서 확장이 되게 되면 결과적으로 확장된 층으로 진행했을 때 더 많은 이제 전리품을 얻을 수가 있는 거긴, 물론 이렇게 막 엄청나게 차이 있지는 않아요. 어차피 이제 클리어 보상이 조금 뭐 해, 약간 이제 받았을 때 좀 느낌이 있는 거지 사실 소탕으로 얻는 거는 크지는 않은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이라도 특히나 뭐 무과금 유저분들은 어떻게 해서든 이제 그 효율적인 부분을 이제 따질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티켓을 한 장이라도 이제 모으셔가지고 이제 도시는 게 좋죠. 그래서 이제부터는 티켓 쓰시면 안 되고 골드 던전도 그렇고 요 경험치 던전도 이제 쓰시면 안 되고, 어, 계속해서 존버하셨다가 다음 주 업데이트가 되면은 그때 이제 모아둔 티켓 한꺼번에 사용하는 걸로 이제 진행을 해주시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한 장이라도 꼭 존버를 하셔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이야기해드렸으니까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